미얀마 경우 지금 각국 대사관 앞에서 간절하게 미얀마를 이제 구해달라 이런 호소를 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렇습니다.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요. 그 한국 저희 그 주 한국 대사관 앞에서 한국어로 할 수 있는 학생들이 미얀마를 살려주세요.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을 외치고 있는데 정말 마음이 안타깝고 슬프더라고요. 근데 그렇게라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도움을 요청을 해야지 된다는 인식까지 되어버리는 거죠. 저희한테는 저희를 보살피고 지지를 해줘야 되는 군인과 경찰이 자국민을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외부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 저희 채팅창에 우리 한국 청취자 시청자들만 오시는 게 아니라 지금 미얀마에서도 미얀마 분인 것 같아요.
예.
미얀마에서 직접 그 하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한국에 계신 미얀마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Dear Korea, please save Myanmar and help us 하고 기도하는 손 모양 많은 분들이 지금 접속을 하고 계십니다. 많은 말씀을 해주시고요. Thank you so much, all Korean people and KTV.
아니, 우리 한국이 겪어서 하는 건데요. 일반 그냥 평범한 민간인을 향해서 군인이나 경찰이 총을 쏴서 죽이면요, 그 정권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국가 대 국가에서 정부가 참 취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은데 신장식 변호사께서 우리 정부가 지금 미얀마를 향해서 어떤 조치들을 하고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네. 지금 뭐 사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나 UN 안보리, 영국 외교부 등등 모두 군부에 대해서 이 중단하라라는 정도의 이야기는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미얀마 개발 협력 사업을 재검토하고 중단하겠다라는 정부 차원의 제재 조치에 대해 나서고 있는데요.
거의 9천억 정도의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제 교류인데 이거 끊겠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외국의 인권 상황을 이유로 해서 이런 조치에, 정부 차원의 조치에 나선 건 사실상 처음입니다.
예.
그만큼 우리가 이 한국의 민주화 이행기에 겪었던 그런 유혈 사태로부터 깊은 연대의 마음을 미얀마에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민주주의, 동아시아에서의 민주주의 선도국가로서의 자기 책임을 다해야 된다라는 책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쪽 미얀마 군부는 사실 미얀마 경제의 많은 부분을 군부가 차지하고 있어요.
네.
그냥 현금만 많은 게 아니라 실제 산업 전반을 이렇게 군부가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정부의 조치에 더불어서 우리가 동아시아 민주주의 선도국가로서 미얀마의 연대 깊은 마음을 계속 유지를 한다고 한다면 민간 차원에서도 미얀마 군부와 그냥 민간 대 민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미얀마 군부가 장악하고 있는, 그래서 미얀마 군부의 실질적인 힘으로 작용하고 있는 미얀마 군부가 장악하고 있는 그쪽의 기업들과는 다시 한번 그 기업적인 교류도 좀 재고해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일단 한국 정부는 현재로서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있는데 예컨대 군용물자 같은 거 교류를 안 한다든지 몇 가지 압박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 정부 또는 다른 나라들에게 미얀마 사람으로서 하고 싶은 부탁은 어떤 겁니까?
네, 예. 국민들은 사실 무기력하잖아요. 국민에게는 어떤 그 뭐 무기도 없고요.
맞아요.
지금 또 이렇게 나라 사태를 지금 비상상태 1년으로 이렇게 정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상황이 국민을 통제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상사태로 잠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한다라고 이렇게 명을 내렸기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자기를 공격을 해도 방황 못하고 있습니다.
네.
공격을 다시 하면 아, 우리가 이렇게 또 다시 싸우기 때문에 우리를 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장악을 해야 된다라는 상황을 제공을 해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군부에게 빌미를 줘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도 강하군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 원인을 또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식으로 해서 싸우는 것도 계속 그렇게 막기만 하고 또 이렇게 사망을 하고 이렇게 죽기만 하고 이렇게 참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그래서 저희에게는 외신의 도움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 국민에게는 그 어떤 무기도 없고 싸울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지금 사람들을 보면 그냥 고무로 되어 있는 그 뭐 조각 같은 거를 이렇게 부페로 사용하고 있고 심지어 <laughs> 플라스틱으로 만든 그 판 같은 거를 그 몸에다가 가리고서 그렇게 공격을 예, 좀 반대로 하고 있을 정도로 그래서 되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네. 네.
그래서 솔직하게 말해서는 다른 나라보다는 한국이 언론적으로도 많은 지원도 관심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미얀마 국민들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저희 그 미얀마 군부를 지원이 되는 것들을 다 이렇게 제재를 하고 막아주고 또 보다 더 강력한 그런 조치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아닌 빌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지금 한국 현재에서도 그 강력하게 또 이렇게 제재를 하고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얀마에다가 요구할 수는 없는 거고, 우리 한국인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이하 한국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간곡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아마 우리 문 대통령도 과거 이제 민주화 운동을 하셨던 분이니까 깊은 관심과 나의 일처럼 여기면서 어떤 일을 하시리라고 믿습니다.